영원하신 분. 그래서 계속 하나님 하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영원하신 분입니다. 본래 영원의 징계 아니라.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 자녀된 우리에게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이죠, 영생. 그런데 사실은 인생은 영생을 잘 모릅니다. 그냥 막연히 끝까지 안 죽고 영원히 산다고 이렇게 생각하겠죠. 영원이라는 말조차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의 영원성을 묵상하고 영원을 살게 되기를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본래부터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본래부터. 본래부터. 그래서 처음부터 인생에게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들도 영생을 살아야 된다 이것이. 선악과 언약 이야기입니다. 선악과 언약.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뒤집으면은 내가 먹지만 않는다면 너는 영영 살리라. 이런 얘기예요. 영생을 주셨어요. 처음부터. 이제 그래서 인생에게 최대의 관심사는 영원히 살 수 있기를 소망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소망은 영생이에요. 영원히 살겠다는 거지. 죽으면 끝이고 죽어서 없어질 거라면 우리가 열심히 믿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육신을 입은 인생은 영원과는 영 어울리지를 못합니다. 응? 맨날 고장나고 결국은 죽고. 응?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왜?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과 육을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이미 그 영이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 영혼이. 근데 육은 아직도 못 따라가요. 맨날 죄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영원의 시작 그 전부터 항상 계셨고 미래에도 영원히 그 끝을 넘어서, 시간의 끝을 넘어서 항상 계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영원이에요. 이걸 영원이라고 합니다. 시간의 한계라는 게 없는 거죠, 하나님께는. 시간의 한계를 극복하고 오히려 시간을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왜? 시간도 하나님이 만들으셨으니까. 공간도 시간도 다 하나님이 만들으셨어요. 3차원의 세계 전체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몇 차원에 계시느냐? 몇 차원인지도 몰라요. 10차원인지 5차원인지. 하여튼 3차원을 전부 이렇게 말씀으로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 그 3차원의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거기에 스스로 이 압박받고 제한받고 그러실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이요 나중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이제 그러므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항상 영생을 사는, 이미 영생을 받았으니까 구원받을 때 그런 영생을 사는 영원한 친자녀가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두 번째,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처음에 영혼을 주셨는데 금방 까먹었죠. 내가 정녕 먹는 날, 내가 정녕 죽으리라 그러셨는데도 먹었어요. <laughs> 하나님의 약속인데 그걸 먹었어요. 할 수 없죠. 이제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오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시 이 답답하고 어리석은 인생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나 인생은 선천적으로 주어진 흐릿한 심안, 아직 남아있는 그 심안의 흔적, 그 흔적으로서, 즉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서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 마음으로서 하나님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 마음조차 안 주셨으면 하나님도 못 봤을 거야. 응? 하나님을 보기 시작했어. 이걸 종교성이라고 합니다. 종교성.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동경, 아, 나도 영원히 살고 싶다는 막연한 동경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그 종교성의 정체입니다. 그래서 선을 추구하고 사는 인간의 도덕적인 성품, 그거 어디서 왔느냐? 종교성에서 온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처럼 영원히 살고 싶다는 생각에서 선을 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라나 싶어서. 또 영혼을 추구하려고 하는 종교적인 감성의 원인들, 이게 다 종교성에서 비롯되는 것들입니다. 우리한테는 다 종교성이 있어요. 믿든 안 믿든. 그래서 그 종교성을 깨우쳐서 일로 와 믿어 하는 게 전도입니다. 전도.
그래서 인생은 쉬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생각해 왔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걸 신학이라고 그래요. 신학. 신학. 즉 누구나 종교성을 가지고 신학을 해왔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학자예요. 왜? 하나님을 생각하고 매일 매 순간을 살고 있으니까. 신학자. 신학자가 별게 아니야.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영원이라는 시간에까지 초점을 맞추고 생각을 확대시키도록, 우리 사람들의 생각을 영원에까지 확대시키도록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한한 영원성에 대해서까지 생각하도록 지금도 이끌고 계시다 이겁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고 싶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영생을 사는 기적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입니다. 영원을 사는 기적이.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모두 영원을 사모하는 여생을 사는 십자가의 일에 생명을 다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세 번째, 그래서 우리도 영원합니다. 이미 우리도 영생을 살고 있어요. 이미 우리도. 태초에 하나님은 인생을 영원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선악과 은악 얘기입니다. 다시. 그러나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범죄한 인간은 영생을 잃어버리고 죽음이라는 형벌의 사실에 묶여서 그렇게 죄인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이 죄라는 것은 그거죠. 그런 원죄죠. 그러나 범죄한 인간은 죽음이라는 형벌의 사실에 묶여서, 죄와 죽음에 묶여서 영생을 잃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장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주를 창조하시면서 3차원의 우주를 창조하시면서 제일 나중에 인간을 만드셨어요. 왜? 3차원의 세계 전체가 네 거다 이겁니다. 네가 이름 붙이고 네가 잘 다스리고 살아라, 그런 얘기야. 응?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영생을 회복하는 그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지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육간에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까지도 영원합니다. 육신의 영혼을 지켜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자꾸 죄 지면 영원할 수가 없거든요. 죄 짓지 말고 정신이 명령하는 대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 영원한 영혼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 돼요. 육신이 따라가야 돼요. 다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뭐 죽을 수도 있고 다 감수하고 따라가십시오. 그 끝은 확실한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만물을 다 베풀어 주신 3차원의 세계를 전부 다 우리 손에다 쥐어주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생을 완전하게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의당 영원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시간을 만들으셨으니까, 인생의 시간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육간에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 하나님의 친자녀요. 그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진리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 항상 영육간의 십자가의 영혼을 살 수 있기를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형상을 따라 영혼을 살게 만들어 주신 것을 우리가 모두 잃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여,
영혼의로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십자가입니다. 우리 모두 아버지 하나님, 그 십자가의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끝까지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말씀, 경건한 말씀, 강력한 말씀, 거룩한 말씀에 따라서 항상 십자가의 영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